중년 여성들끼리 왜 그리 기싸움이 많냐고요? 딱 네 가지 때문이에요. 하나하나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자식 스펙. 아들 어디 대학 갔대, 우리 딸은 외국에서 일해. 자랑 아니래요. 그냥 말한 거래요. 근데 다 들으라고 크게 말하죠. 두 번째, 남편 직업. 요즘 남편이 너무 바빠. 바쁘다, 잘 나간다. 공무원 남편은 안정 어필, 사업가 남편은 성공 어필. 결국 다 남편 등판시켜서 한판 붙어요. 세 번째, 본인 외모나 몸매. 나이 드니까 살이 안 빠져라면서 허리 26인치, 주름 너무 늘었어 하면서 피부는 탱탱. 이건 그냥 패션쇼예요. 네 번째, 누구랑 친한가. 모임 안에서도 줄 잘 서야 하거든요. 회장님 옆에 앉는 사람이 이긴 거예요. 은근한 눈치 싸움, 다들 느낌 알죠? 웃기죠? 근데 이게 다 불안함에서 나오는 거예요. 누구 하나 무너지면 사실 다들 같이 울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 너무 싸우지 말고 그냥 같이 좀 웃어요, 우리.